제가 토양에 분해되도록 만든다 그랬잖아요. 과거 농약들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결과를 보고 우리는 계속 어떻게 하냐면 우리 농산물 못 믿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똑같은 결과를 두고 자, 유럽이나 미국에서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유기농산물을 먹어야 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언론 방송에서. 왜? 자, 봐라. 유기농사를 짓는 땅에서 토양에서 농약이 2ppm 나온다. 유기농 짓지 않고 관행으로 농사 짓는 데서는 봐라. 3ppm 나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유기농산물을 먹어라 라고 홍보를 해줘요. 우리는 어때요? 유기농산물이라니만 토양에서 농약 나왔네? 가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차이를 아시겠죠? 이게 현재 우리나라 유기농 시스템이 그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농산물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것 안 하셔도 됩니다. 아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리는 건 요겁니다. 여러분들 농산물은 팔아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은 자연농업 어떻고 무슨 자기 이름으로 많이 지어요. 무슨 무슨 자성농업 무슨 농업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 농산물은 약이야. 약. 야, 유기농도 가짜야. 저거 다 가짜야. 저거 먹지 마. 내 농산물은 약이야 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저는 팔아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여러분들도 농사 짓다 보면 이 유혹에 넘어갑니다. 아, 나는 이게 어느 책 하나를 보는데 태평농법이라는 게 있더라. 나 이렇게 농사 지은 거야. 야, 이게 정말로 최고야. 그러니까 뭐라고 홍보합니까? 내 농산물은 태평농법으로 지은 자연에 아주 충실한 농법이야. 다른 농산물은 유기농이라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무슨 자연농업이라고 말하는 것도 다 가짜야 라고 홍보하면 얼마나 편합니까? 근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남들하고 공생하고 같이 하겠다는 생각을 안 하는 얘기예요. 내 농산물은 약이니까 나머지는 다 독이잖아요. 이렇게 주장해버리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나라 모든 농산물은 다 위험하다라고 소비자들은 바라보는 거죠. 이런 결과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직거래에 대한 오해들을 우리가 좀 풀 필요는 있다. 귀농귀촌 하시면서 다들 제가 여쭤보시면 어떠한 방식으로 유통하실 생각입니까? 아니면은요, 그까지도 안 물어봐요. 귀농귀촌을 만약에 귀농하신다면은 농사 지을 때 제일 힘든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면 대부분이 판매, 판로, 유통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시작점부터가 잘못됐습니다. 여러분. 유통과 판로의 문제는 나중 문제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농사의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1차적으로 땅값이 굉장히 비싸죠. 이 진입장벽도 높지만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의 원예와 관계되는 종자 기술이 세계 최고다. 그뿐만 아니죠. 우리나라 농사, 원예와 관계되는 농사, 그리고 단위 면적당 생산하고 고품질의 생산하는 건 대한민국 탑입니다. 이걸 우리가 따라가야 돼요. 1차적으로는 생산을 해내는 기술을 터득하는 게 먼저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생각을 못해요. 뭐라고 생각합니까? 생산은